안녕하세요. 예솔분재원 상머슴, 특별히 오늘은 잘생긴 남자 이재룡입니다.
그 말 좀 안 하면 안 돼요?
예?
그 말 좀 안 하면 안 돼요? 잘생긴 남자.
아, 잘생긴 남자를 잘생겼다라고 말 못하게 하는 것은 홍길동이 같은 경우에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.
아, 예, 예, 유예, 유예 하세요.
예. 자, 이 나무는 한때 저쪽 강원도 지역의 어느 한 분재원 원장님이 명함에 넣고 다니던 작품입니다. 아주 잘생긴 나무죠. 근데 이 나무를 보면은 좀 애틋한 느낌이 좀 제가 있습니다. 어떤 느낌이냐, 그런 느낌.
어떤 느낌?
이 나무는 우리 분재원 초창기부터 있던 나무입니다. 어느 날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. 소나무와 해송하고 그 다음에 소나무하고 소사가 좀 있는데 구입할 의사가 있느냐, 그리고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나무만 괜찮으면 구입을 하겠다 해서 이제 인근 그 어떤 나무냐라고 물어봤더니 이 나무를 소장하고 계시는 분이 당시에 고등학교 교감 선생님이셨답니다. 근데 이 교감 선생님 사모님이 당시에 노래방을 하셨다라고 그래요. 노래방을 하셨는데 그만 노래방에 불이 나버린 거죠. 그 노래방에 불이 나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보험이 이게 활발하게 되던 시절이 아닙니다. 그래서 살던 집을 갖다가 팔아가지고 전세로 내려앉으면서 그 보상을 전부 해줬다는 얘기죠. 근데 우리가 화불단행이다라고 그러죠. 화는 혼자 다니지를 않는데요. 꼭 둘이 붙어 다닌답니다. 근데 이분한테는 화가 셋이 붙어 다녔던 것 같아요. 자, 그렇게 해서 전셋집으로 자가를 팔고 전셋집으로 내려앉았는데, 이번에는 그 교감 선생님께서 교통사고를 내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합의금으로 전세를 빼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사글세 방으로 내려앉았는데, 도저히 이 나무한테 관리할 여력이 안 된다. 뭐 말씀을 그렇게 하지만은 요거라도 팔아서 어떻게 수습하는데 써야겠다, 뭐 그런 뜻이었겠죠. 그 말을 듣고 이제 제가 부랴부랴 이 나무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죠. 달려갔더니 교감 선생님도 아니 나오시고, 그 다음에 사모님도 아니 나오시고, 여리여리하게 생긴 이 아가씨 하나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가씨한테 학생인 것 같은데 몇 학년이냐 그랬더니 전남대 미대 4학년 다닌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가정사 때문에 휴학을 해서 집에 있다. 4학년이면 몇 살이죠?
23, 넷.
23살 내지는 4살. 뭐 휴학했다라고 하니까 한 24살 정도 잡죠. 자, 그러고 보면 우리하고도 그렇게 나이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<clears throat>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나무를 갖다가 고가 사다를 불러가지고 이제 차근차근 다 실었죠. 그리고 나무 대금은 이제 현금으로 그 중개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분한테 딱 주고, 그러고 나서 나무를 거의 다 실을 때쯤 되니까 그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그러면서 나무 중에서 어떤 나무, 자그마한 나무라도 한 주만 남겨놓고 가면 안 되겠느냐. 근데 이 사람 욕심이 그러잖아요. 그리고 또 그때는 마침 또 나무를 다 싣고 고가 사다리가 떠나가던 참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차도 떠났고 이미 나무를 다 실었습니다. 그랬더니 사모님이 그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분들한테 얼마 주신 거 맞죠? 그래요. 그래서 딱 들어보니까 쉽게 말해서 이 나무를 소개해 주셨던 분들이 한 20% 정도를 더 붙였더라고요. 그 어려운 상황에서 나무를 내놓았는데 그 중간에서도 이 속을 바라보고 장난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.
아는 사람 아니었어요, 그때?
예?
그 중개하는 사람이 서로 아는 사람 아니었어요?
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싸움이 날 것 같아서 그냥 예하고 나오기는 했는데, 그때 그 여대생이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. 뭐라고 그랬느냐? 이 나무 우리 아빠가 내가 애기였을 때 캐다가 심은 나무인데. 그러니까 예. 그때 이 나무는 전라남도 무안군 지도면이 있죠? 지도면에서 나온 소나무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나무 출처를 알아요. 그때 이 지도에서 그때쯤 나무 무지하게 소나무들이 해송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거든요. 그때 나온 나무입니다.
자, 그러고 그렇게 해서 다시 또 26년이 흘렀습니다. 아마 그때 그 여학생은 이제 나이가 50, 우리 같이 늙어가겠네? 50대의 나이가 되었을 것 같은데, 혹시라도 이 나무 기억나시면 나무가 그때 당시하고는 좀 많이 변했습니다. 우리 감독님이랑 같이 만나서 제가 밥 한 끼 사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면은 연락해 주십시오. 이 나무 그때 가져왔던 그 애기 있을 때 아빠가 캐왔다고 했던 그 나무들 지금 아주 이렇게 싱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. 그 나무인데 이 나무는 지금 앞으로 2박 3일간 저한테 주어진 숙제입니다. 나무를 작년에 분갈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전년도에 또 철사도 걸고 했었는데 나무 수형이 많이 흐트러졌어요. 보니까 또 나무가 갑자기 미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얘 미친 애는 몽둥이가 약이죠. 아니 왜 표정이 그래요?
왜요? 어,
굉장히 시큰둥한.
아닌데요?
자, 이 나무가 지금 작년에 분갈이 하고 나서 탄력을 받아서 그러는지 아주 미친 듯이 굉장히 강한 생명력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 나무를 갖다가 이제 2박 3일간 잎 뽑고 철사 걸고 해서 다시 옛날 전성기 시절의 모습, 단아하고 기품 있는 명품 해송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제가 요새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예상했던 것들이 번번이 틀려요. 이 나무 갖다 놓으면서 요일 저일 하면서 아마 2박 3일은 솔잎 뽑고 그 다음에 철사걸이 하면은 나무꼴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, 지금 만 24시간이 지나지를 않았습니다. 그 사이에 여기저기 일도 보고 뭐 또 하고 요것만 매달려서 하는 게 아니니까요. 아마 어제 잠깐 하고 오늘 하고 해서 한 4시간 정도 요 나무에 매달린 것 같네요. 그런데 봐보십시오. 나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.
철사 다 풀었거든요. 그러니까 철사를 감은 게 아니고 오히려 풀었는데, 세력을 받은 가지, 그 다음에 벽에 자란 나무들 가지 다 잘라내고 정리하다 보니까 이걸 철사를 또 걸어야 돼 말아야 돼? 라고 고민해야 되는 경지에 올랐어요. 원래 이제 기본이다라고 하는 걸 갖다 탄탄하게 만들어 놓기 때문에, 그리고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잎뽑기와 가지 정리 방법, 그거 토대로 해서 작업을 했을 뿐인데 나무가 이런 식으로 변해갑니다. 물론 그 사이에 많은 생각도 했었죠. 세상에 참 좋은 사람들도 많지만은 참 세상에 못 믿을 것이 또 사람이다 라는 생각. 또 분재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착각 중에서 하나가 분재를 하는 사람들은 다 착할 것이다. 그거 여러분들 분재 좋아서 이 영상 보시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진짜 착한 사람이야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되는가 스스로 자문자답해 보면 됩니다. 다 어느 세상이나 다 그러고 그런 거예요. 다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죠. 내가 분재를 좋아해서 시작한 일인데 이 분재로 인해서 누군가, 그것도 내가 키운 분재로 인해서 누군가 가슴 아파하고 상처받으면 안 되겠다. 그 원칙 하나를 기본적으로 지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나무가 조금 더 세 보여도 비싸 보여도 가지고 있을수록 점차 그 가치를 발견하는 나무, 또는 키워가면 키워갈수록 사랑이 붙고 애정이 붙을 수 있는 나무, 이제 그런 분재 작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지요. 물론 세상이 전부 제 뜻과 같지 않아서 저도 종종 사기도 당하고, 우리 흔히 그러죠. 코, 눈 뜨고 있는데 코 베어 간다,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또 그런 관련 영상이 올라갈지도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 나무를 세력이 강한 걸 갖다가 좀 줄이고 하면은, 그러면 이 나무를 좋은 상태에서 오히려 망가지는데, 망가짐으로 해서 더 오래 키울수록 이 나무 가치가 상승하지 않고 떨어지는 것 아니냐. 예, 물론 자연목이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희소성이다라고 하는 부분, 그러니까 갈수록 자연목이 죽고 또 있던 자연목도 배양상의 실수라든가 관리 소홀로 또 죽고, 그래서 이제 가치가 높아지는 것도 있고, 또 하나는 이렇게 수형을 유지해 나가는데 기본적으로 재배목이 근장을 키운다라고 그러면은 이 뭐라 그럴까, 자연목 역시도 근장은 키워갑니다. 이거 분갈이에 해서 보면은 산채했을 당시하고는 뿌리 상태가 엄청 달라졌어요. 제한테 와서도 뿌리가 많이 달라졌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 가지의 굵기하고 이 줄기의 바란스, 줄기하고 요 가지의 바란스를 점차 맞춰 가는데, 여기에서 여기까지 1년이면은 키워낼 수 있는 사실 길이죠. 이걸 갖다 계속 이렇게 자르고 압축을 하다 보면은 여기는 굵고 가지 끝은 가늘어지고, 그렇게 하면서 이 나무의 예술적인 가치가 점차 이렇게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오죠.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마디 사이가 이 안에서만 짧은 것이 아니라 되도록이면은 처음 가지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 가지가 짧을수록 좋습니다. 마디 사이가 짧을수록 이 분재의 가치는 늘어나는 거예요. 이번에 이제 나무 하나를 제가 다른 루트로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, 구입해서 보니까 이 가지 사이가 벌어져 버렸더라고요. 조금 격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런 나무들은. 어쨌든 이 마디 사이를 갖다가 여기 굵게하고 요 줄기 굵게하고 요 굵기, 그 다음에 이 굵게에서 마디 사이를 촘촘히 줄여가면서 여기는 굵고 이 가운데는 또 굵고 끝으로 가면 가늘어지고, 이걸 갖다가 자꾸 이렇게 밀어넣다 보면, 제가 분재는 키워가는 것이 아니라 줄여가는 것이다 라고 그랬죠. 사실 이 나무도 조금 약간 옆으로 이렇게 퍼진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, 그리고 약간 또 퍼지면은 좀 우아한 느낌이 나고, 또 압축해서 줄이면은, 뭐라 그럴까, 아구똥한 맛? 그런 맛이 나고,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느낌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요 가지 하나를 갖다가 완전히 제거한다고 한번 해보죠. 그러면은 요 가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 가지까지 만드니까 폭은 좀 줄어들죠. 줄어들면서 나무는 더 아금박스럽게 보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지를 갖다가 이제 줄여 나가는 거예요. 여기 같은 경우도 이 중간 여기서 여기에서 잘라 가지고 가지 마디 사이를 갖다가 줄이고 이걸 또 다시 키워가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이 가지, 이 기부에서 이 끝으로 갈수록 더 굵고 여기는 더 굵어지고 이 끝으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그 점세성을 갖다가 유지를 하는 것. 그렇게 해서 나무가 전체적으로 그 압축미가 더욱 돋보일수록 이 분재의 가치는 높아지게 된다. 그래서 이런 압축미를 갖다가 가장 현실화시킨 것이 바로 이 뭐랄까 소품 분재죠. 이 소품 분재라고 하는 것이 옛날에는 뭐 큰 나무 사면은 하나씩 쪄주기도 하고, 나무 소재가 워낙 재밌으니까 분재 원장들이 그 재미 삼아서 만들었다가 나중에 큰 나무 사면 하나씩 쪄주기도 하는데, 지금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소품 분재 가격이 장난이 아니다라는 거. 그래서 근데 이 소품 분재를 만들듯이 이 대작 분재도 그 원리 그대로, 그러니까 소품이나 대작이나 분재를 만드는 원리는 똑같다라는 얘기죠. 어쨌든 이렇게 나가는데 이제 여러분한테 근접 촬영 한번 해드려야 되죠. 가지가 많이 좀 해성해성해지고 그렇게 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지의 모습입니다. 일지를 보면은 이 가운데가 비어있지를 않고 이렇게 빼곡이 다 차 있죠. 제가 지난번에 해송 석부작 1번 그 철사걸이 과정에서 철사를 거는 방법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가운데 부분이 텅 비어버리면은 여기가 안 되죠. 그래서 이런 가지를 갖다가 이렇게 하는데, 요게 지금 옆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지가 입체적으로 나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요게 첫 번째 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가지입니다. 두 번째 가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었는데, 이제 여기서 철사걸이를 한다라고 그러면은, 요 가지를 갖다가 좀 누이고, 요 가지도 이렇게 누이고, 그래서 조금 밑으로 처지는 듯한 느낌이 나게 철사걸이를 해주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수간부는 굉장히 많이 줄였습니다. 주간부는 많이 줄였는데, 제가 이 나무를 보고 좀 미안한 생각이 들었어요. 왜 그랬느냐? 자, 여기 봐보세요. 이 나무를 몇 년째 관리를 갖다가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도장했던 가지, 여기 보이시죠? 이 도장했던 이 수간부를 갖다가 너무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낸 거예요.
이 잘라냈는데 여기 그래서 덕분에 여기가 텅 비었습니다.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자, 여기 봐보세요. 굉장히 어색하죠. 여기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지 줄기 굵기가 똑같죠. 한 뼘 정도, 한 뼘 못 되게 한 15cm 정도 되게 똑같은데 요 가지도 지금 여기서 날리고 또 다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도 도장해 가지고 잘린 부분이 보여요. 그러니까 요게 세력이 강하게 받았을 때 그때그때 잘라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방치해뒀던 것이 윗부분이 조금 어색한 이제 그런 부분이 됐는데, 이제 수간부 가지는 이제 여기서 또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철사를 걸어서 이 빈 공간을 갖다가 골고루 여기 공간을 채워주면은 요 나무는 마무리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작품은 여러분이 보셨던 것처럼 자연목이지만은 마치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나무처럼, 그러니까 자연목으로서는 굉장히 드물게 표준 곡간에 가까운, 표준 곡간이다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할 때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? 분재의 이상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분재의 이상형으로 나무가 가꾸어진 그런 작품이죠. 그래서 이게 재배해서 만들어진 나무가 아니고 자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상적인 분재 작품이 되었다, 이상적인 수형이 되었다라고 하는 데서 큰 가치를 가지는 작품입니다. 우리 감독님은 이 나무를 좀 개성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표준 곡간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. 모양목, 표준 모양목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이 작품은 이제 수간부를 갖다가 완성하는 일만 남았습니다. 제가 이 꼼꼼하게 뜯어낸다고 해도 이렇게 자꾸 돌리면 돌릴수록 잎이 가지 뭐랄까 안 뜯어낸 그런 것들이 보이고, 그 다음에 현재로서는 이게 길게 자란 잎은 아직 잘라내지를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어서 이 수간부를 갖다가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, 이제 수간부를 처리한 뒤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최종적인 모습을 보기 전에 1998년 이 나무가 예솔에 들어왔는데 그로부터 5년 후 모습을, 그러니까 2003년도 모습을 여러분한테 공개를 해드립니다.
자, 그때 당시에는 저도 지금처럼 이렇게 분재에 대한 지식이 많지 않았고, 그 다음에 나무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그런 눈이 열리기 전이었기 때문에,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무 만들려고 상당히 애를 많이 썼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쪽 가지가 위로 많이 치켜들어 있는 걸 벽돌을 밑에 묶어 가지고 밑으로 내리고 뭐 하여튼 별짓거리를 다 했죠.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또 5년 후에 2008년도 모습입니다. 이때는 이제 지금 현재의 모습이 약간 보입니다. 약간 보이죠? 자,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예술에 들어와서, 가만있어. 2008년도에 들어왔으면은 지금 몇 년 된 거죠?
잘 계산. 2018년이면 10년이에요.
2018년이면 10년.
10년.
아, 2008년이면 10년이죠.
아, 그러니까 2018년에서
예. 2018년이면 20년. 그러니까 23년 됐다라는 얘기죠. 자, 23년간 이 작품의 변화된 지금 현재로서 현재 모습입니다. 자, 어떤 짓거리, 뭔 짓거리를 또 했느냐. <laughs> 그냥 대충 넘어가려고 했는데, 또 여러분한테 작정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조금 좀 미진하더라고요. 요 부분 철사걸이를 해서 가지를 갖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. 철사걸이를 해서 이렇게 수복하게 만들었는데, 그래서 여기가 이제 빈 공간이 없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요 가지도 철사걸이를 해서 여기를 수평을 좀 이렇게 낮췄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뭐 특별하게 손댈 것이 없었고, 그 다음에 이 수관부를 해서 여기가 소갈머리 없는 저처럼 텅 비었었는데, 최소한 앞으로 한 3, 4년 키우면은 여기가 꽉 찰 수 있도록 여기를 갖다 했는데, 이 수관부는 의로 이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여기에 채우는 속도는 문제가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 정도로 해서 철사를 걸었죠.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 보면은 요 가지만, 요 부분만 철사를 걸지 않은 거죠. 이것 보고 이제 전체적인 철사걸이라고 하지 않고 부분적인 철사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 부분적인 철사걸이를 하는 이유는 뭐 전체적으로 다 걸 필요가 없을 때, 그래서 작년에 이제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이 나무는 이제 당분간 한 2, 3년간은 이제 여기에서 단엽만 하고, 그 다음 내년 가을쯤 이 속잎 솎아내면서 철사만 풀어주면은 원래 그 단아했던 모습을, 아니죠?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, 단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 그 감독님께서 이 나무를 손대고 있으니까 이 나무는 좀 개성이 없어. 개성이 없어요. 개성이 없는데 마치 1지, 2지, 뒤에 배후, 그 다음에 또 요 유입 부분까지 이렇게 마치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듯이 만들어진 자연수는 진짜 귀합니다. 이 그나 대작이잖아요. 맞죠? 네. 대작인데 이 길이가 몇 센치나 될까요? 자, 높이를 보니까 상당히 큰 대작이에요. 90cm, 99cm라고 합시다. 99cm. 그 다음에 폭은 끝에 됐어요? 99cm, 100cm, 오? 1m, 1m. 그 다음에 근장은 44cm, 목대는 18cm 정도 된가요? 목대는 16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대작인데 제가 이 가냘퍼서 혼자는 못 드는 나무죠. 둘이 들여야 되는 나무고, 현재 이 나무는 이 상태로 해서 일단은 이제 또 이 삶의 전환기를 맞습니다. 이 모습으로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어찌 보면 참 아픈 사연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지만은, 그러나 또 그 아픔이 이렇게 아름다움으로 승화될 수도 있다라는 것, 이것이 또한 분재를 하는 즐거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자, 이상 예솔분재원 나무 만드는 남자, 아니다, 아픈 사연을 간직한 남자 이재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